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마추어와의 프로의 실력 차이가 어느 정도 날까요? 이게 굉장히 궁금한데요. 많은 스포츠 게임에서 이렇게 아마추어와 이 프로의 실력 차이 많이 납니다. 그쵸? 예, 그래서 이런 둘을 비교하는 영상들도 가끔 올라오고 프로가 얼마나 대단하냐 이런 것을 우리가 자주 봅니다. 하지만 오늘은 제가 좀 더 특별한 이 비디오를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세계 챔피언입니다. 세계 챔피언과 아마추어가 시합에서 붙은 장면입니다. 예, 핸디캡도 없이, 예, 그냥 붙은 시합입니다. 자, 지금 이 세계 챔피언 박정환 구단이 100번이고요. 이 아마추어가 흑입니다. 이 아마추어가 이렇게 딱 지켰는데요. 여기서 딱 이렇게 박정환 구단이 이곳을 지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자, 해볼 테면 해봐라 이거예요. 사실 이런 게 뭔가 아마추어로서 굉장히 까다로운데요. 뭐 예를 들면 뭐 탁구 같은 거 해도 사실 처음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받아 넘겨주기만 해도 까다롭지 않습니까? 그냥 프로가 받아주기만 해도 거의 이 수가 그런 거 비슷한 수인데요. 자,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예, 깝깝합니다. 하지만 이 아마추어는 용감하게 바로 공격을 했는데요. 예, 적극적으로 둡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고요. 자, 예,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게 지금 뭘 두는 거냐? 이게 저 부분은 좀 어려운 장면이죠. 예, 어려운 장면입니다. 그래서 두는데 이 아마추어가 적극적으로 이제 공격을 하는 겁니다. 보자. 좀 박정환 구단이 예, 의외로 타협을 이제 했는데요. 이게 그쵸? 아마추어가 그냥 겁없이 하룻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른다. 예, 이런 식으로 그냥 겁없이 몰아붙이니까 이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프로가 뒤로 물러나는 장면입니다. 세계 챔피언이요. 바로 이 기세 하나만으로도 일단 칭찬해 줄 만한데요. 자, 보자. 이렇게 둡니다. 또. 자, 좀 적극적으로 운영을 하는데요. 자, 이런 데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아주 무난한 거죠. 예, 지키는데, 지키면 쉬운데 여기서 아주 이제 최대한 크게, 예, 더 이상 프로가 도망갈 수 없게끔, 예, 이렇게 이제 몰아붙입니다. 그러자 이 박정환 구단도 바로 이제 응징을 하러 들어가는데요. 자, 이제 바로 싸움을 걸어가는 거죠. 뭐냐? 여기 너무 넓잖아요. 그리고 좀 그래도 내가 명색이 세계 챔피언인데 이렇게까지 한 건 너무 심하지 않냐. 그리고 진짜 백은 빈틈 하나 없이 튼튼하게 일단 만들어 놓고요. 자, 공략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치열한 아주 백병전이 이제 일어났는데요. 예, 아주 이 아마추어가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죠. 그리고 이게 평소에 이제 잘 안 나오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거의 진흙탕 싸움이죠. 진흙탕 싸움. 예, 이런 식으로 가면은 사실 고수도 깝깝합니다. 예, 그렇죠. 자, 뭐 이렇게 두었네요. 여기 두고요. 이제 여기 우변을 돌파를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이 바둑을 보면은 백집은 여기, 여기, 여기 있고요. 흑은 여기랑 이 하변을 어떻게 이제 집으로 만드느냐 이것입니다. 예, 흑의 관건은요. 야, 그러자 아주 멋있는 것까지 두는데요. 야, 이거 테크닉이죠. 이렇게 이으면 이제 전체를 뭐 이런 식으로 공격하겠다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딱 당하니까 박정환 구단도 뭔가 더 이상 물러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패를 들어가는데요. 자, 이렇게 두고요. 여기를 둡니다. 팻감 쓰고요. 자, 예, 여기를 붙이는데요. 참 이런 수가 어렵죠. 예, 이게 뭐냐? 어떻게 받을래 하는 건데요. 까다롭습니다. 사실 지금 흑이 그냥 따낼 수도 있어요. 예, 이거 두면 뭐 이렇게 두고요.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는데 참 여러 갈래 길이 있는데 이 아마추어는 최강의 수를 둡니다. 이걸 두고요. 또 따냈는데요. 자, 여기서 팻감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바꿔치기가 됐는데요. 자, 이렇게 돼서는 이제 뭔가 여기서는 살짝 박정환 구단이 이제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서서히 이제 박정환 구단이 페이스를 찾아오고 있는데요. 이게 또 무슨 뜻이냐? 나중에 여기 두겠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팻감으로, 예, 팻감을 이렇게 두고요. 이것을 둡니다. 이게 이거를 두면은 나중에 여기까지 선수 이거가 이걸 따내고요. 뭐 이거 두고요. 이거는 뭐 안 해두겠죠. 예, 그럼 이걸 따내고 뭐 이렇게 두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하겠다 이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뭐 대책이 백이 선수로 살았고 여기 물론 이거를 잡긴 했지만 백이 선수로 살았고, 예, 이 하변이 너무 이제 초토화가 된 거죠. 초토화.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대책이 없습니다. 이 중국 아마추어도 정말 날카로운 수를 뒀는데요. 야, 이 수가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수를 벌기는 했는데요.
여기서 흑이 이거를 두면은 예, 이거는 이렇게 둬서 안 됩니다. 그래서 후퇴를 했고요. 여기서 또 아주 절묘한 절충이 한번 나왔는데 여기서 흑이 이걸 따내면은 백이 이렇게 두고요. 이걸 두고 뭐 백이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흑이 이거 가면은 이때 아주 좋은 수가 있는데 뭐냐? 그냥 이어주면 여기를 이어주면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거 흑도 할만해요. 근데 백이 여기를 끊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이거 어차피 손을 빼도 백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백이 이걸 따내면은 흑이 이거를, 아니 백이 이걸 다 둡니다. 흑이 다 놓고 잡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백이 살아버렸죠. 근데 백이 이걸 끊는 순간 이 젖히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 붙이고 나오는 수가 예, 아주 강력해집니다. 그럼 이 전체가 흑이 미생이기 때문에요. 이 백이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참 흑이 깝깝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를 이었는데요. 자, 따냅니다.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둬서 전부 잡히게 되죠. 이거를 두었고요. 어쩔 수 없는 후퇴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이거는 백이 선수로 살았고요. 이게 공격의 나팔, 이제 보니까 예, 여기가 완전히 원래 흑집이 한 20집 나야 될 곳인데 백의 동무대가 됐습니다. 이래서는 갑자기 이제 이 박정환 구단의 이 페이스로, 그쵸? 프로의 진면목을 한번 보여준 거죠. 예, 한번 진짜 삐끗하니까 예, 순식간에 흐름이 넘어갑니다. 이게 뭐 농구 같은 걸로 말하면은 그냥 비슷한 동점 게임이 갑자기 그냥 20점 차이가 확 나버린 거예요. 야, 예, 왜 이렇게 됐나 하면은 다시 처음으로 살짝 돌아가 보면은 그 원인이 뭐냐? 그냥 흑은 여기로 물러섰어야 됩니다. 물러났으면은 뭐 이거 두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타결을 할 텐데 이런 식으로 두면은 긴 한 판입니다. 여기서부터다. 예. 이러면은 아직까지는 흑이 선척의 효, 그러니까 약간이라도 한 뭐 공격권은 상대방에게 있지만 내가 한 3점 차 정도 리드하는 농구라면요. 이런 장면인데요. 야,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기세가 등등했던 거죠. 너무 기세를 너무 하니까 분노의 역습 한 방에 그냥 순식간에 대세가 확 기울었어요. 자, 이렇게 진행이 돼서는 거의 지금은 흑이 바둑을 두기가 괴롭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두고요. 이것도 뭐냐?
이렇게 두면은 자체로는 죽었는데요. 백이 여기를 가만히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이 흑도 못 살았기 때문에 엮인다 이거죠. 이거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뭐 흑이 두면 이제 백이 나오고요. 예. 여기 있는 게 있으니까 뭐 이런 거 나중에 이런 식으로 또 살자고 하는 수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흑이 일단 지켜뒀고요. 자, 박정환 군은 아주 기분 좋게, 예, 이걸로써 이겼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뭐냐? 지금 흑의 이 두 점이 살아가면 여기 끼우는 뒷맛이 남아있거든요. 좀 뭐 이런 거 끊자고 하거나, 예, 이런 뒷맛이 있는데, 그러니까 확실히 이 두 점을 잡아두겠다 이거예요. 박정환 구단. 예, 보자. 이렇게 두었는데요. 여기서부터 박정환 구단이 갑자기 좀 약간 이제 이게 아마추어에서 그런지 약간 팬 서비스를 합니다. 굉장히 이제 소극적으로 조금만 이기겠다 이런 뭔가 뉘앙스예요. 사실 뭐 그냥 공격 가면 되거든요. 사실 이수도 저 같으면 그냥 이런 거 뭐 계속 못 하나 단수 치고 쳐보거나 그냥 뭐 이런 거 둘 텐데요. 뭐 이런데, 예, 이거는 그냥 진짜 조금만 이기겠다 이것입니다. 자, 보자. 이 아마추어가 이렇게 두는데요. 뭐 어쨌든 거의 뭐 흑의 가망성은 없어요. 정말 괴롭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여기 흑도 나중에 뭐 실전에서도 이렇게 두지만 여기 나와 붙여서 끊는 수가 있고요. 예. 또 이런 것도 나중에 백이 여기 막으면은 여기 패맛이 있죠. 그래서 굴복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은 진짜 흑집이 생각보다 얼마 안 나는데요. 여기가 한 40집, 여기 한 7집, 예, 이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50집 정도 나는데 백이 여기서 한 30집, 이것도 한 5집, 여기 10집 하면은 이제 괴가가 됩니다. 근데 여기 10집은 좀 심하잖아요. 그쵸? 바로 이제 흑이 들어오고요. 여기서도 뭐 일단 그냥 가장 쉽게 두면은 이렇게 두는데요. 이거는 이제 흑이 이렇게 두면은 뭔가, 예, 백이 이제 공격당할 수가 있죠. 물론 이런 식으로 이제 백 공격하면은 되는데 여기서도 아주 튼튼하게 둡니다. 아주 끊어지지 않게. 예, 이것도 이렇게 두고요. 이거 두면 이제 젖히고 나서 손 빼면 이제 뭐 이렇게 뚫고 나오는 거 이런 거 있으니까 아주 튼튼하게, 예. 팬 서비스가 아주 최고입니다. 박정환. 예. 자, 이 아마추어는 어쨌든 바둑을 졌잖아요. 그러니까 필사적으로 두는데요. 예, 여기서도 사실 이거 빠지는 수도 있는데 보면은 뭐 이거 두고요. 또는 이런 거 먼저 이제 젖혀 이으면은 뭐 백이 잡으러 갈 때 여기 끊기는 이런 게 이제 피곤하죠. 예. 그러니까 아주 그냥 다 받아줍니다. 예. 정말 부처님처럼 두고 있어요. 그런데 백이 바둑이 워낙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정말 최강으로 버티는데, 예, 지금 예, 깝깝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여기 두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나중에는 이쪽으로 둘까봐 한번 응수타진해 보는 거죠. 예, 이렇게 두고요. 자, 여기 둡니다. 그러니까 지금 흑이 이거 두면 이렇게 넘어가는데요. 흑은 이제 이렇게 교환을 하느냐, 이쪽으로 있느냐, 이 젖혀주면 약간 집으로는 손해입니다. 이거를 이제 생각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백이 뭐 이런 거 하면은 여기 딱 두 점 살려 나와가지고 이제 백이 이렇게 끝난 걸 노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아마추어도 정말 강한 상대입니다. 필사적이에요. 자, 그래서 박정환 구단은 정말 튼튼하게 두는데요. 예, 정말 이 프로의 냄새가 물씬 나게 합니다. 풍깁니다. 예, 정말 뭔가 쉽게 쉽게 두는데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요. 이 아마추어가. 아마추어는 정말 난이도가 높고 아주 멋있는 수들만 두는데요. 예, 이 뭐 바둑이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 끊기는 것과 이쪽을 동시에 이제 가일수를 해야 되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가장 흑이 쉽게 타개가 되는 방법은 이 돌과 이 돌이 그냥 연결을 하면 쉽게 타개가 됩니다. 그래서 바둑에서 연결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박정환 구단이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둘 다 약하니까 그냥 끊어만 놓는 겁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가장 안전하게 내 돌은 안 끊어지고, 예. 이게 정말 말은 쉽지만 정말 어려운 수법인데요. 예, 정말 이 아마추어가 또 필사적입니다. 이게 뭐냐? 최대한 어렵게 두는 거예요. 그냥 막 솔직히 저 같으면 이제 겁이 많아서 이런 거 막 지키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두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격은 최선의 방어다, 이거예요. 재미 중국 아마추어는. 자, 그리고 이렇게 두었고요. 자, 여기 둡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자, 이게 정말 깔끔하게 진행이 되죠. 이게 뭐를 한 거냐면은 흑이 여기를 이제 돌파긴 했는데 백이 여기에 돌이 오게 되니까 이 두 점이 이제 자동 그냥 선수로 죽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이거 뭐 이렇게 하면은, 그쵸, 이렇게 돼도 예, 끊어지는 뒷맛이 남아있죠. 자, 그리고 박정환 구단이 노리던 이곳을 딱 끊어가는데요. 자, 백은 여기가 선수입니다. 근데 그래서 흑이 이곳을 지켜야 되는데 여기 당하면은 이 흑이 전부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도 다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 흑이 이거 뭐 잡는 것도 선수가 안 되죠. 이 백 두 점 잡는 거예요. 그리고 여차하면 백은 이걸 그냥 끊어버리면 되고요. 그래서 흑은 이거를 두고, 진짜 이거는 눈물 흘리면서 단수 치는 건데요. 그쵸? 네 돌이 잡힙니다. 네 돌이. 예, 네 돌이 잡혀요. 여기 두니까 예, 이제 다 조입니다. 이거를 조인 이유는 왜 이렇게 두었냐? 여기를 이제 단수로 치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단수 치고 이거를 두면 이쪽으로 따내니까요. 이걸 하기 전에 먼저 이걸 둡니다. 이걸 하나 안 해둔 거는 나중에 팻감 하나 이제 손해니까 이렇게 두고요. 자, 이제 딱 이렇게 두었는데요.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여기를 둡니다. 이렇게 하자. 예, 이 중국 아마추어가 반격을 가했는데요. 예, 반격을 가했어. 자, 여기서는 이제 박정환 구단이 가장 알기 쉽게 두는 길은 그냥 뭐 이거 뒀을 때 뒤로 물러나는 겁니다. 어차피 흑이 못 살았으니까 뭐 이거 도망가면 여기 이렇게 두고요. 뭐 이거 도망가면은 이렇게 두고요. 뭐 이런 식으로 슬슬 두면은 예, 이거는 뭐 전체가 위험하죠. 그리고 아예 백이 이제 알기 쉽게 두면 그냥 뭐 이렇게 넘어가도 흑이 여기 이제 연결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이겼습니다. 근데 이제 박정환 구단은 너무 많이 이기고 좀 멋있게 이기고 싶습니다. 일단 팬 서비스, 예, 팬 서비스. 예, 팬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그래도 차마 이렇게까지 좀 뒤로 후퇴하면서 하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체면이 있으니까 이제 흑돌을 전부 잡으러 가는데요. 이 아마추어가 반격을 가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정말 무서운 노림이 있었는데요. 자, 박정환 구단이 이걸 하니까 갑자기 여기를 젖힙니다. 예, 갑자기 여기를 젖혀요. 이게 뭐냐? 이거를 두면 그냥 붙여버립니다. 두면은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두고요. 뭐 단수 치고 이거 두면은 뭐 붙이거나요. 뭐 이렇게 하면 큰일 나죠. 이거는 패가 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백이 살면은 이제 흑도 대충 뭐 두면은 살아버리죠. 그럼 백집 전체가 부셔지고 이 백 전체가 미생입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예, 그래서 뒤로 막았는데요. 이렇게 두면 넘어가겠다 이건데 흑에겐 여기 하나 찌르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이 자충이에요. 예, 그래서 이곳을 두었는데요. 이게 뭐냐? 백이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두겠다 이거죠. 그러면 이렇게 두고요. 뭐 이렇게 하고 대충 이제 살짝 이렇게 두고 타개하겠다 이거예요. 여기 이제 나 끄는 것도 있고요. 자, 그래서 박정환 구단 이곳을 두었는데요. 찌릅니다.
그래서 이걸 막았고요. 자, 이렇게 된대요. 갑자기 백집이 다 부셔지고, 예, 백집이 다 부셔졌죠. 그리고 예, 백돌이 전부 잡혀버렸습니다. 이건 어떻게 된 건가요? 막 흑을 잡아야 되는 건데 갑자기 내가 다 죽었어요. 야, 이렇게 되니까 바로 순식간에 그냥 역전이 됩니다. 순식간에 역전이 돼요, 여기서. 야. 그래서 이제 박정환 구단은 계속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두고요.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쫓아갑니다. 자, 근데 이렇게 붙였을 때 여기를 끊고 싶은데요. 흑이 여기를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지금. 예, 이거를 두면은 백이 뭐 여기 가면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이거를 잡으면은 이제 뭐 백돌 전체가 아직 못 살아있으니까 사활에 걸립니다. 그럼 뭐 여기가 하나 선수고요. 그렇죠? 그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되고 흑이 살아버리면 뭐냐? 백집이 다 부셔지게 되죠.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은 이제 한참 생각한 끝에 이곳을 넘어갔는데요. 자, 그러자 이 중국 아마추어가 기세 타서 이곳을 막습니다. 자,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어쩔 수 없이 승부수를 두었는데요. 이게 뭐냐? 흑이 이제 받으면은 이걸 잡겠다 이겁니다. 예, 여기를 잡겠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두면은 흑이 이곳을 두지 않습니까? 이제 바로. 그러니까 이거는 못 이긴다 이거예요. 어떻게 둬도. 예, 집으로. 예, 여기가 이제 양선수 끝내기여가지고 예, 이것을 탁 두고 버티는데요. 예, 이 중국 아마추어의 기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마추어의 기세가. 예, 버티고요. 그래서 이게 백이 살아가면은 만만치가 않거든요. 예, 패로. 그 백도 패감은 많아 보이는데요. 자, 이게 이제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막았고요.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둔 거는 뭐냐? 백이 만약 이런 식으로 두면 쉬운데 이 백이 연결되면은 이 백을 끊자고 하는 게 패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끊어뒀고요. 그래서 이곳을 둡니다. 두고 이곳을 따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냈는데요. 계속해서 패싸움을 합니다. 근데 지금 바둑을 보면은 대충 이게 죽는다고 하면은 여기가 뭐 한 40집 되고 여기 합쳐서 한 60집에 흑집 이게 한 20집은 나 보이거든요. 예, 80집이 나오는데 100집은 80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걸 무조건 저는 100은 저 패를 이겨야 합니다. 이렇게 두었고요. 이거를 따냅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거를 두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기권을 했는데요. 정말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진짜 제가 이걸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박정환 구단이 던졌다는 걸 보고 나서도 제가 믿지를 못했습니다. 예. 정말 대단했는데요. 야, 이 아마추어가 세계 챔피언을 이기는 순간이었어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